자, 오타쿠학개론 이 화. 예, 뭐 딱히 저희는 이제, 이제 서브컬쳐 문화를 배우는 동아리. 오늘 발표자분 이혜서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그 오타쿠 tone and manner를 맞추려고 일부러 좀 옷도 저는 이런 느낌의 좀 십덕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아, 진짜로? 아, 아, 저기 저기 몬스터 대학, 예.
몬스터 갤러리, 몬스터 주식회사.
네네네, 갤러리요? 지금 이 상태가 몬스터 갤러리 느낌이 좀 나긴 하는데.
어,
형님은 뭐 어떻게 입고 오신 거예요?
아, 오늘 저번에 너무 수수하게 입고 온 것 같아서.
어 지금 되게 수수해요.
예, 아, 그래요?
네.
얼굴은 폭력적이에요.
아, 예, 좀 준비를 하느라고 준비를 했는데 아쉽게도 옷이 오늘 주제에 맞는 옷이 없어서 일단은 그냥 예전에 잠시 사랑에 빠졌었던 캐릭터와
아니 머리가 수수해요. 네.
러브라이브 야자와 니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쵸 제일 유명한
사막 연생.
원래 이렇게 넙대대 했었나요?
그 뭐 안 본 사이에 많이 불었어요.
왜?
니코가 살려달라고 울고 있는데.
니코가 가장 유명 니코가 가장 유명하진 않죠.
최대한 모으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전 마키가
네네 네네.
근데 자꾸 니코가 눈을 감아요.
이 세계 시장.
자꾸 옷이 접혀가지고 니코가 눈을 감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아, 네네네.
아 그래요?
기분 나빠요.
윙크 캔슬로 이렇게.
아 윙크.
어, 야, 이거 다 mon다. 그만하자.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저기 어드벤처인데 어드벤처는 디지몬 어드벤처 아니에요?
<laughs> 야, 그만하자, 이거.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죠.
아닌데요?
그것도 아비작이죠.
아, 그럼 어드벤처의 양대 산맥 이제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와 디지몬 어드벤처 뭐가 더 우월하다고 느끼십니까?
디지몬 어드벤처가 더 먼저 나왔기 때문에 모험의 시초죠.
아 그래요?
저는 어드벤처 타임을 잘 몰라요.
근데 먼저 나왔는데 망했잖아요. 저희는 어드벤처
<laughs>
<laughs>
What time is it?
어.
어드벤처 타임!
Adventure time, come on, grab your friend. We go to very distant land. Jake the dog and Finn the human. We go to Neverland.
오, 잘하는데?
It's adventure time. 이렇게 해서 한번 시작을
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궁금한데 이 방금 한 구호는
네. 매번 모험을 떠나기 전에 이걸 외치고 가야 돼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마치 스펀지밥 보시면 그 해적 선장님이 외치시는 멘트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예.
아, 그러니까 공사장에서 이제 인부들, 예, 인부들 다.
그쵸, 그쵸. 안전구호 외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은 언제나 안전모 착용.
언제나 요! 자, 안전 세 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이러면서 자, 이제 설명해 주시죠.
아 또 또 궁금한 거 있는데
네. 어, 네, 하세요, 하세요.
아, 네.
그 우쿨렐레는 이것 때문에 배운 거예요?
아, 아니에요. 원래 제가 음악을 되게 좋아해서 좋아하는 것들 연주하기 위해서 배웠는데 마침 이 애니메이션에 우쿨렐레로 연주한 곡들이 많더라고요.
아
어,
겸사겸사.
오,
겸사겸사.
네.
그럼 엄청 좋아한 건 아니네요.
아닌데요? 네, 아무튼 오늘은 어드벤처 타임으로 미애니를 입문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진 질문이에요.
와 피피티까지.
네.
예.
저는 이혜서고요. 지금 오타쿠 학개론에서 미애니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천십삼 년부터 미애니를 시청해서 지금 약 십삼 년 차가 되었고요.
음,
핀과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으로 정석적인 루트로 입문을 했고 <laughs> 정석이에요?
정석이라고?
보통 심슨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또 어드벤처 타임 같은 경우는 지금 구 회차 정주행 중이고요.
어.
야, 많이 했다.
네, 태국 파타야에 있는 카툰 네트워크 워터파크를 어드벤처 타임 하나만으로 방문해본 이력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저기 적혀있는 애니 중에 아는 거 뭐 있습니까?
저 파워퍼프걸 알아요.
우리 다현 씨.
저는 릭앤모티 알아요.
파워퍼.
릭앤모티.
릭앤모티 알죠?
넷플릭스에서 봤어요.
유명하죠, 유명하죠.
아,
파워퍼프걸은 투니버스에서 바- 상영해 주는 거 몇
음.
아,
번 봤습니다.
투니버스에선 방영을 하지 않았어요.
그럼
같은 네트워크. 같은 네트워크예요.
맞아요. 카툰 네트워크에서 예.
아 그게 카툰 네트워크라? 뭔지 모르.
당신은 가짜야.
왜?
왜 왜 너 왜?
반대쪽 보고 해야죠.
왜냐면 당신은 근본 벤텐도 안 봤고
어.
아, 그러네.
티미와 티미와 수호천사도 보지 않았.
아. 저는 엠지잖아요. 저 세대가 다르단 말이에요.
음,
벤텐은 망작이라 안 봤습니다.
뭐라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열 가지 모습 이거 몰라?
아니, 망작이라 안 봤습니다.
이게 제일 재밌는 건데.
보다 말았습니다.
와, 어 진짜 신톡 같아 너무.
근데
어.
오늘 마침 톤앤매너를 맞춰주신 분들이 계시네요.
비모 예.
분들이 계신데 이만큼 유명하다는 거 일단 한번 찍고 들어가겠습니다.
오.
네.
또 일단 기본적으로 왜 어드벤처 타임인가에 대해 설명할 건데
어.
아 이게 어드벤처 타임이구나.
아, 알긴 알아요?
어 이거 볼 때마다 느낌이 약간 정신병 올 것 같더라고요.
레디.
<laughs> 느낌이 뭔가
왜, 왜, 왜 정신병이 올 것 같아?
정신병 머릿속 같은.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뭔 얘기인지는 알겠다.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어.
네, 뭔지 알 것 같죠.
그래서 시즌 원, 투부터는 약간 되게 귀여운 이런 느낌으로 전개가 되다가 쓰리부터 좀 약간 심오해지기 시작해서 칠 세에서 십이 세로 이용가가 바뀌었습니다.
납득이 가요.
아, 올라가네요.
네, 올라갔어요.
약간 옛날 야인시대처럼.
음.
<laughs> 야인시대도
아, 그치. 딱 뒤돌면서
아.
갑자기 어, 두들면서 갑자기 그 바뀌면서
갑자기 이렇게 변하니까.
설명드리면 일단 귀여운 그림체입니다. 귀엽죠?
근데 쟤는 왜 알앤디가 없어요?
이 친구요.
예.
얘는 설정상 열세 살이에요.
<laughs>
그 이가 나고 있는 단계라고.
어? 열세 살인데요?
열세 살에 이가 나요?
열, 아니, 이가 빠진 이가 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사실 정확하게는 몰라요.
어.
근데 그럴 것 같고요.
아,
레전드 떡밥 회수력 이것도 있고요.
디지몬도 그런데.
그리고 아니?
조용히 하세요.
디지몬 망했어요. 또 좋은 음악.
아,
얘는 엔딩부터 오프닝부터 시작해서 가수 하나 레베카 슈가라는 미국의 유명 가수가 보통 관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트랙리스트들이 많습니다.
오.
실제로 그런 것들은 유명한 애니메이션이고.
근데 너무 주관적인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좋아요.
<laughs> 너무
보통 좋은 것이 아니고 점점
근데
너무
써 있어.
보통 좋은 것이 아닌.
주관적이잖아요.
이 친구가 작중에 제가 일단 설명할 친구인데 이 친구가 작중에서 약간 락스타 캐릭터로 나와요.
아 그 머리 기신 분이요? 저 성균이 같은 거요?
네, 여기 머리 긴 친구.
네네.
옆에 영구이랑 성균이잖아요.
아니 아니.
<laughs>
술자리 둘 모습.
예.
그 귀여운 그림과 상반되는 심오한 스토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후에 설명드릴 거고요.
어.
또 로튼토마토 신선한 지수 백을 받은 작품이고요.
와, 그거 진짜 어려운
우와, 백을 받았었어 저게?
네,
건데.
오.
에미상 애니메이션 부문에서 이 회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오.
와, 네?
근데 심슨이 되게 많이 수상하지 않았어요, 저거?
아니요? 아, 저 심슨 안 봤어요.
아, 안 받구나.
네.
아, 당신이 안 보면 상을 안 받는 거예요?
저 사우스파크도 많이 받았잖아요.
<laughs> 어, 많이 받았죠.
아, 그것도 안 봤어요.
혹시 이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캐릭터?
저는 개인적으로 저 아래 게임기 저 비보?
비모.
비모.
비모 제가 좀 마음에 들어요.
아, 이 친구 여기 있는데, 어,
어, 지금 여기 이렇게.
비모 모자를 쓴 영구 선생님.
잘 고르셨어요.
자, 전달해 드릴 테니까 쓰세요, 그러면.
<laughs>
이건 비모가 아니라 비만인 것 같아.
<laughs> 제가 쓰니까 비모가 많이 늘어. 어, 저거 귀여운 모자였네, 이제 보니까.
기본적인 세계관을 설명하기 위해선 이
어.
어, 저 영화는
둘을 예시를 들 수 있을 제오원소 보셨나요?
야, 잘 봤죠,
어, 전
네.
예.
오씨엔에서 틀어줄 때 중간부터 봤어요.
아, 하고.
왜 싸우는 거나 이런 건 모르겠네, 그럼 너는 그러면.
네, 어떤 여자가 나와서 좀 야하게 돌아다니더라고요.
<laughs> 그것만 기억하고 있는 게.
네.
네, 그리고 여기 엘리멘탈 보셨나요?
아, 엘리멘탈은 보고 울었습니다.
어, 오, 예쁘시네요. 아무튼 이 두, <laughs> 두 작품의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죠?
원소가 나온다.
원소가 나온다. 정확해요.
어.
물, 불, 그리고 흙과 공기로 이루어져 있다는 가설입니다.
와, 시간이.
이렇게.
어.
어.
어, 옆엔 예수님인가요?
아, 이거 엠페도클레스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기독교라서.
네, 이제 사원소가 여기서는 얼음, 불꽃, 캔디와 슬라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귀엽다.
귀엽죠, 굉장히?
오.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나타나진 않고 매번 정 <laughs> 왜 웃으시는 거죠?
예, 아니, 세 개, 세 개가 캔디랑 슬라임으로 이루어진 거 웃기잖아요.
근데 캔디와 슬라임.
예를 들어서 이건 현대에 나타난 사원소입니다. 순서대로 얼음, 캔디, 슬라임, 불꽃입니다.
얼음은 왜 이렇게 숭하게 앉아 있는 거예요?
아, 아 여기까지 설명을 해버리면 이게 너무 큰 스포가 돼버려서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혹시 지금 손담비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러니까 손담비잖아요.
미쳤어 춤추고 있는 거예요?
안 보려고 하니까 가둬둔 느낌으로 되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프린세스 버블검이 이끄는 캔디 왕국과
와,
음.
불꽃공주가 이끄는 불꽃 왕국, 그리고
와,
어.
얼음대왕이 이끄는 얼음 왕국과 이제 슬라임 공주가 이끄는 슬라임 왕국으로 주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공주였구나. 어, 저는 저기 티팬티 거꾸로 머리에 쓴 줄 알고.
어.
아.
지도가 무슨 독수리 같이 생겼네요.
그죠? 이상하죠?
네.
이거는 지구를 배경으로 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음,
근데 대한 설명을
잘 집었네, 되게.
뭐야, 뭐야.
맞아, 되게 잘 찝으셨어요.
지도 모양 보고 있었거든요.
어.
바로 버섯 전쟁 때문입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인류가 절멸하고 또 좀비와 우저 같은 괴생명체들이 발생을 하고요.
어,
우저가 뭐예요?
우저는 이제 이렇게 생긴 친구들이에요.
어떻게 잘 집어서 너 질문을 하냐?
아니, 아니, 몰라. 우저가 뭔지 몰라가지고.
아니,
이 초록색 체액에 닿으면 녹아요.
어?
어.
산성이구나.
네, 어, 아까 인류가 절멸했다고 했는데 이 친구는 마지막 남은 인류입니다.
어.
오,
네, 유일한 인간.
유일한 인간.
아, 어쩐지 왜 얘가 모험을 해야 되는지 궁금했거든요.
어.
맞.
음, 그리고 이 친구는 제이크입니다.
어.
어.
지금 제가 목에 달고 있는 친구인데 마법계예요.
어, 그죠, 그죠, 그죠.
마법계.
네, 그래서 magic dog 맞아요.
매직도.
그래서 이 친구는 몸을 자유자재로 늘릴 수가 있어요.
오.
와,
거의 한계가 없어요.
루피, 루피.
어, 완전 그런 급이에요. 근데 걔는 팔만 늘어나잖아요.
오.
다리도 늘어난대요.
아닌가? 어,
다 늘어나, 다
다 늘어나, 다 늘어나요.
팔다리가 늘어. 아, 안 봤,
늘어나.
다 늘어나요.
안 봤어요.
역시 미애니 전문이셔서 일본에 있어서.
몸도 몸도 커지고.
그래서 이 친구들은 베프로 나오고요.
어.
이제 이런 히어로물에는 필요한 게 뭔가요?
능력.
갈등.
공주.
공주.
네.
프린세스 버블검.
어.
아까 얘기했던 그 캔디 킹덤을 통치하는 공주이고요.
네.
저 사람은 그럼 사람이 아니에요?
껌이에요.
에?
아, 그래서 버블검이구나, 그냥 이름 자체가.
그래서 버블검이에요. 공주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신화.
왕자.
나쁜 놈.
나쁜 놈!
아, 나쁜 놈.
정답! 바로 얼음대왕입니다.
어, 나빠 보여.
어, 아까 나왔던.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특이하게 공주에 대한 집착을 엄청 심하게 보여서 보이는 공주랑 공주는 다 납치해서 지 왕궁에 가둬놔요.
부럽다.
되게 나쁜 캐릭터고 빌런이고 약간 트롤로 이렇게 시즌 원에서는 나타납니다.
헐.
어, 어.
당연히 버블검을 제일 좋아하고 핀이랑은 대립관계가 되겠죠?
오, 아침 드라마 같네, 되게 내용이 되게.
네, 여기는 기본적인 시즌 원에서의 내용 설명이었습니다. 근데 시즌 텐에 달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많은
Later.
아.
등장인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핀이랑 제이크 찾지도 못하겠다.
오. 저기 어머니 아버지인가요? 그럼 저기 오른쪽에 저기.
어, 여기 맞아요.
아.
조슈아랑 어머니는 성함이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아, 근데 귀엽다.
귀엽죠, 굉장히?
디지몬이 이래서 망했구나.
<laughs> 친구들이 굉장히 다 특색 있죠?
어.
저 맨, 맨 오른쪽 위에 그 빨간색 그 눈 네 개 달린.
얘는 최종 보스격. 이 친구는 화성에서 왔고요.
어.
설명할 수 없다면서요.
골브라고 불리는 친구입니다.
유니콘 궁금합니다.
이 친구요?
네.
이 친구는 작중에서 제이크의 와이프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특이한 점이 있고 더 궁금한 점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신기하다.
여기서.
네.
네.
네네네.